좆되는 줄 알아.
아니야, 근데 언제도 진짜로 두꺼워져요.
두꺼운데 더 두께 만들면 이제 잡지도 못해. 물고 잡아야 돼.
거의 배틀해머
여기서
틀려.
그리고 지금 무거워? 프로드닉이다. 프로드닉이 기술이 많은 사람들이
아, 나 와이프야.
아하.
아, 현수 오늘 잠 못 잔다.
아, 현수 도훈이는 껌이라고 그랬어? 현수가?
족밥이라고.
이미 자기 머릿속에서 자기가 이제 도훈이 형은 내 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.
아, 제외됐어 지금.
현수 다른 팀 간대.
내가 그럴까봐 어제 신우한테 특공 받았어.
팀 만들 것 같다는데.
아, 진짜?
팀 리스트.
그 탑디 40 이하 안 받는다.
파티 네, 40이 안 받아.
아,
거꾸로!
그렇지.
와, 현수가 아무것도 못하네.
이것도 그렇게 형 때문에. 아! 내가 봤을 때 현수가 형하고 뚝심 연습을 좀 해야 돼.
하면 너 진짜 내가 볼 때는 사이드 연습하면 진짜.
뚝심 연습하면 너는 좀 더 세질 것 같아. 정말 내가 형 뚝심 거기 해.
아,
아, 연습.
현수야, 속으로 하라고.
져주면 괜찮은 거야? 져줄 거야?
아니.
아니야. 아니, 너 기분 나쁘게 집에 갈 거면 그냥 져주고.
저중에 기분 더 나쁠 거야.
아 그래.
아, 그럼 일단 지금 기분이 나쁘다 이거야.
현수 진짜 기분 나빴어.
고!
어.
아, 근데 이건 사이즈 차이다. 이건 안 돼. 안 말려.
연습 뚝심 연습을 해야 돼.
업그레이드 썸프.
아까 저거 확인했어.
한때 리스트는 됐고,
뚝심을 들어야 돼.
뚝심을 내.
이거
내가 이거 오늘 팀 나갈 것 같아. 그동안 감사했어요.
그렇게 팀원은 94명이 되자마자 93명이 됐다.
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
오! 오!
돈이
야, 현수 위해서 썸프도 존나 키워야겠다.
마음을 좀 쉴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거야.
씨발 아주.
우야스! 우야스! 라스트.
야, 영상 한 10개 만들 것 같다, 야, 오늘 걸로.
현수야, 딴 데가 놀아. 형들 노니까 이제 먼지 났어. 딴 데가 놀아.
야, 현수야, 너도 얘기해.